네, 이번 순서는 국회의원들의 의정활동 소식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이죠. 아, 투데이 의정통신입니다. 아, 올해는 우리나라가 광복 그리고 분단 칠십 주년을 맞는 해입니다. 아, 분단의 역사가 점점 길어지면 질수록 남과 아, 북의 차이는 더욱 커져만 가고 있는데요. 아, 통일의 필요성과 공감대를 재확인하는 것은 물론이고, 아, 남북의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 다양한 아, 연구가 시급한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이와 관련해서 최근 국회에서 한반도 선진화재단과 함께 남북한 교육통합 세미나를 개최하셨습니다. 아, 새누리당 양창영 의원 전화 연결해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예, 뭐 의원님께서 현재 그 당의 재외국민위원회 수석부위원장직 맡고 계시고 최근에 또 그 김무성 대표하고 방미 예, 수행하셨어요.
예.
예, 굉장히 바쁜 일정 보내고 계신데, 아, 이런 가운데 이제 지난주에 예, 통일 후 북한 교육 어떻게 할 것인가, 아, 주제로 국회에서 세미나 개최하셨습니다. 이거 뭐, 어, 통일 후 대비, 통일 후에 대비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해야 될 일이 많지만 그중에 정말 아, 중요한 그 동질성 회복을 위한 진짜 중요한 일 아닐까 싶습니다. 아, 먼저 그 세미나 준비하신 배경에 대해 좀 여쭙겠습니다.
아, 네네. 이 올해로 분단 칠십 년 됐습니다.
예,
그동안 우리나라와 이 북한의 경제 격차는 갈수록 심화되고 요즘은 한 사십 배 이상 벌어진 상황인데, 남북 대치 상황이 길어지면서 통일에 대한 국민들의 의지가 많이 약해지지 않았나 싶기도 하지만, 또 남북 통일의 당위성은 여전히 국민적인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고, 뭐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예,
지금 당장은 통일을 예단할 수 없지만 통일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많은 분야에서 준비가 필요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특히 뭐 통일 대박이다, 성공적인 통일을 이룩하기 위해서는 뭐 사회, 경제, 정치, 문화 같은 사회 전반의 그 남북 차이에 대해서 심도 있는 연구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보고, 그래서 이번 세미나에서는 사상과 체제의 근본이 될 수 있는 교육에 대해서 의견을 모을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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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셨던 대로 광복 칠십 주년 맞아서 뭐 상당히 뜻깊은 자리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아, 세미나 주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저 여쭙기 전에요.
네.
어, 의원님께서 현 상황에서 통일의 가치와 필요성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먼저 원론적인 질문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도 이 분단의 아픔 속에서 하루하루 통일을 염원하는 많은 국민들이 있습니다.
예,
이 궁극적으로 통일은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 또한 통일은 우리 한민족의 진정한 가치를 실현하는 것으로서 경제적이거나 비경제적이나 할 것 없이 사실상 이루 다 설명할 수 없는 무한한 가치를 담고 있다고 봅니다.
예, 예,
다만 이런 가치를 담고 있는 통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그 난관들은 우리가 분명히 해결해야 하는 과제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이제 세미나 주제 북한의 교육. 근데 이게 저희가 사실 별로 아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그냥 그 이미지상 상당히 이념적이고 사상적인 부분이 좀 강조되고 있는 것 같다. 뭐 이 정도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그래서 북한이 뭐 워낙 이제 폐쇄적인, 에, 국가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싶은데, 아, 의원님께서 현재 북한 교육 가장 큰 특성과 현주소 어떻게 파악하고 계십니까?
네, 아마도 이 북한 교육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이념적이고 사상적인 부분들에 대한 교육이 철저한 것으로 봅니다.
예,
이 구십 년대 전 세계적으로 번졌던 그 사회주의 공산체제 진영의 그 체제 변화, 그리고 또 구십사 년도에 김일성이 사망한 후에 일어났던 경제난, 그리고 또 김정일의 갑작스러운 사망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북한의 체제는 지속되고 있다는 점에서 이 북한 체제 유지는 효율적인 그 주민 감시 체계하고 통제 기구도 있습니다만 특히 사상적인 교육에 있다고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또한 이 북한은 줄곧 정치 사회화를 위한 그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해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
실제 북한과 경제적으로 비슷한 가난한 나라들을 비교해 보면은 북한이 교육에 상당한 예산을 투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이유가 바로 학교를 이데올로기를 재생산하는 가장 중요한 장소라고 생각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아, 예. 예,
북한은 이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전국적으로 무상 의무교육 제도를 실시해서 어린 시절부터 탁아소나 뭐 보육원 그리고 유치원 같은 그 집단 생활을 통해서 북한의 사상교육을 철저하게 가르치고 있는 상황인데, 그 교육 과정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교육의 교원의 그 역할이라고 봐요.
예, 예,
전문가들에 의하면은 북한의 교원은 직업적인 혁명가로 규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
결국 이 북한은 당의 지도와 통제 속에서 당 조직이 학교 교육을 장악해서 교원의 사상 등을 통제하고 감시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아, 근데 진짜 의원님 말씀 들어, 들어보면은 그런 교육이 진짜 이게 이제 조, 조만간 부- 분단 칠십 년 아닙니까?
네.
이렇게 긴 세월 동안 그런 교육이 이루어져 왔다면 정말 통일 후에 이게 어떻게 동질성을 회복해야 할지 이게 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자, 그래서 통일이 됐을 때 이제 북한 교육 제- 이제 바로잡기 위한 그런 지원 방안이나 이런 게 상당히 필요하고 과제도 많을 것 같은데 그 세미나에서 어떤 얘기들이 나왔나요?
예. 네, 이번 세미나 주제가 참 국회에서는 처음 다루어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그날 참석하신 교수님 또 전문가분들께서 좋은 의견을 많이 발표해 주셨습니다.
예.
그 중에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요. 우선 독일의 경우에 통일 후에 단기적인 그 교육계의 안정을 위해서 어 옛날에 그 동독 교사의 팔십 퍼센트를 재임용했습니다.
아, 예.
그렇지만 그 사회주의적인 인식하고 또 교육 방식이 장기적으로는 방해 요소로 작용하는 문제가 어, 발생한 선례가 있기 때문에 이를 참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북한에 파견할 수 있는 한국 교원 인력을 양성하자는 주장이 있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현재 우리나라 교사 학생들이 통일에 대한 큰 관심이 없고 교육 과정을 살펴봐도 통일의 중요성에 비해서 교육 내용이 너무 부족합니다.
네. 예.
더군다나 이 통일 교육 내용이 계속 축소되고 있다는 그 우려스러운 목소리도 나왔고, 또 이외에도 북한 교육 재건을 위해서는 그 재원을 확보하는 방향하고 또 통일 한국에 맞는 교육 체제를 재구조화하는 문제, 또 남북 교육 통합을 추진할 인력을 준비하고 양성하자는 의견, 이런 것들이 많이 제시가 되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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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앞으로 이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주목해서 좀 더 깊은 연구가 진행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예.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좋은 아이디어 많이 나온 것 같은데요. 이게 이제 통일 후에 실제로 이제 적재적소에 적용되려면은 이제 지금부터 정책적 노력이 이제 많이 경주돼야 할 텐데, 어, 의원님께서 국회나 당 차원에서 어떤 이제 앞으로 구상 갖고 계신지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세미나 자리에서 나온 의견들이 지금 당장 실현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예.
우선 이러한 논의들을 토대로 해서 국민적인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사회적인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도록 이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가 앞장서서 해야 할 것으로 봅니다.
예. 네.
이날 세미나에 참석하신 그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께서도 교육이야말로 이 통일 한국의 성공을 좌우하는 열쇠이고 또 지금부터 통일 이후의 북한 교육에 대한 시책을 연구하고 마련해야 한다고 언급하셨습니다.
예.
어, 저도 또한 이번 세미나가 이러한 시책을 연구하고 마련하는데 초석을 다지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앞으로도 이번 그 세미나와 같은 자리가 지속적으로 마련돼서 보다 많은 국민들의 관심 속에서 연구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우리 저 양창영 의원님 하면은 뭐 그 우리 해외 동포 권익 신장을 위한 기수시죠. 뭐 워낙 그 열심히 꾸준히 관련 활동 해오셨고 또 이 또 영역도 좀 넓히고 계신데요. 이제 뭐 십구 대 국회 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향후 의정활동 계획하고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십구 대 국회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긴 합니다만 그동안 추진해왔던 그 해외 동포의 권익 신장 그리고 또 해외 동포 문제와 관련된 뭐 제도 개선, 바, 법안 제정, 개정, 어, 뭐 이런 많은 것들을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예.
어, 특히 그 재외 국민 보호 법안 제정하는 문제에 대해서도 어, 계속 관심을 갖고 그동안 십칠 대, 십구, 팔 대, 십구 대 연달아 오면서 어, 열한 차례나 제정 건의가 있었습니다만 실현되지 못했던 걸 감안해서 계속 노력할 것이고, 특히 K-무브와 같은 그 청년 실업 문제, 에, 정부의 해외 인력 진출 사업을 해외에 있는 동포 상공인들과 경제인들과 연계해서 우수한 국내 기업들과 그 인재들이 해외 시장에 잘 진출하고 적응할 수 있도록 노력을 경주할 생각이고요.
예. 예. 예.
또 특히 이번 구월 정기국회가 열리면은 국정감사도 있고 또 이천십육 년 예산 등을 다루게 되는데요. 이번 십구 대 국회 마지막 국정감사로 벌써부터 뭐 언론에서는 내년도 총선 준비 등으로 인한 부실감사니 뭐 부실국감이니 뭐 이번트성 국감이니 이런 예상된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에, 절대 그러지, 그렇게 되지 않도록 어, 제 역할을 충실히 해서 국정감사와 예산 심의에 집중할 생각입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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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모쪼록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그 과제, 목표, 어, 많은 성과 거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의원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새누리당 양창영 의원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네, 아베 신조 어, 일본 총리가 오는 십사 일 발표할 예정인 전후 칠십 년 담화 초안에 아, 과거사에 대한 사죄와 침략이라는 표현이 포함되지 않은 걸로 아, 확인되면서 주변국은 물론이고 일본 내에서조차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 상황이 이렇게 되자 아베 총리가 담화에 침략과 사죄라는 표현을 반영할 수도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유엔을 포함한 전 세계에 일치된 목소리는 바로 과거사를 왜곡, 왜곡하지 말고 위안부 문제 등에 대해 명백히 사과라는 것입니다. 아베 총리, 한일 관계의 새 이정표를 세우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올바른 역사인식과 진정성 있는 사죄가 필요하다는 사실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생방송 국회 투데이 브리핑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